이천 시민 여러분, 지난 대선 이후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사전투표의 의혹에 대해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정부는 한마디 해명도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지금 같은 세상에 선거 조작이 말이 되냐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투표용지에 일련 번호와 설치선이 왜 없는지, 투표용지에 법으로 명시된 바코드 대신에 QR코드를 사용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투표용지를 법으로 지정된 투표함 대신에 자루에 넣고 받침대를 사용하는 이유가 뭔지, 투표함 봉인을 법으로 지정된 종이 라벨 대신에 비닐을 사용하는 이유가 뭔지, 투표함 봉인함 사진을 왜 못 찍게 하는지, 투표함 이동 시에 문제는 없는지, 투표함 개표일까지 5일쯤 보관한다고 하는데 보관 장소가 왜 그렇게 허술한지, 투표함 보관 장소에 CCTV를 설치하지 않는 이유가 뭔지, 당일 선거를 공휴일로 지정해놓고 사전투표를 과대 홍보하는 이유가 뭔지, 이천 시민 여러분, 끝없이 제기되는 이러한 선거 조작 의혹에 대해 왜 이 정부는 해명은커녕 변명조차 하지 않습니까? 선거관리위원회는 이 같은 의혹에 대해 왜 확실한 입장을 밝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투표제도는 세계에서 가장 허술한 투표제도라고 합니다. 한국제 전자개표기를 사용했던 필리핀이나 아프리카 콩고나 중동의 이라크에서조차 이미 한국산 전자개표기 사용을 불법으로 판정했는데 왜 우리나라는 계속적인 의심을 받고 있으면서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투표 조작에 대한 불안감과 공포가 널리 퍼져 있습니다. 전자개표기와 사전투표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선관위는 이러한 의혹을 명쾌하게 해명하지 않습니다. 이대로 내버려두면 4.15 총선 이후 이 나라는 비극적인 소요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부는 부정이 없었다며 부정선거 의혹 제기는 음모론이라고 주장할 것이고, 자유시민들은 이번 총선은 완벽한 부정선거라고 부르짖을 겁니다.
극도의 혼란과 유혈 사태가 일어나더라도 확실한 증거를 제시할 수 있다면 소요 사태를 그나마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대로 지켜만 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사전선거 투표 과정부터 개표 때까지 6, 7일 동안 우리가 직접 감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진도 찍고 녹음도 해서 선거 조작을 막아야 합니다. 우리 자유시민들이 모두 나와서 철저히 감시해야 합니다. 너도 나도 투표 감시, 선거 조작 막아내자!
막아내자!
선거 조작 막아내자!
막아내자!
전자개표기 조작도 문제지만 조작 선거의 핵심은 사전투표입니다. 여기저기 구멍이 숭숭 뚫혀 있습니다. 음흉한 지하 세력이 작심만 한다면 얼마든지 투표함 채로 바꿔치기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총선에서 부정선거, 선거 조작을 못 막으면 이 나라는 자유는 물론 내 재산도 지킬 수 없는 공산 독재 국가로 갈 수도 있습니다. 공산당 간부는 포악한 생활을 하고 대부분의 일반 국민들은 거지로 전락하는 중국이나 북한처럼 살아야 합니다. 이미 총선에 임박해서 당장 선거법을 바꿀 수는 없더라도 사전투표에 대해서만큼은 우리 국민들이 두 눈 부릅뜨고 직접 투개표 과정을 지키고 감시해야 합니다. 그때 가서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잘 찍는다고 내표되는 게 아닙니다. 조작 투표 막아내어 내어야 내표가 됩니다. 믿을 자가 없습니다. 우리라도 나서서 막아야 합니다. 공명선거 감시단에 가입해 주세요. 한 선거구에 100명만 모여도 아스팔트에 나오는 우리 애국 시민들이 자기 지역구만 감시해줘도 선거 조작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친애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정치인들에게 얼마나 속아왔습니까? 어느 정치인이 부정선거 선거 조작을 막아주겠습니까? 그들은 오로지 자신의 배지와 권력 연장에만 혈안된 자들입니다. 나라야 망하든 말든 나라의 번영과 국민의 행복에는 아예 관심이 없는 자들 아닙니까? 이천 시민 여러분, 우리 민초들이라도 나서야 합니다. 여러분 주변 지인들부터 공명선거 감시단을 알려주시고 가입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구별로 최소 100명의 감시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 선거구는 우리가 지킵시다!
지킵시다!
지킵시다! 우리 선거구는 우리가 지킵시다!
지킵시다! 지킵시다!
예, 여러분들.